제품에서 경보음이 발생하나요? 재배기에서 다음과 같은 띵동, 띵동, 띵동의 경보음이 발생한다면 다음 사항을 확인해 주세요. 재배기 문이 정상적으로 닫혀 있는지, 본체와 문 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재배기 문이 비정상으로 닫혀 있는 경우 문 열림 경보음이 발생합니다. 만약 제어창에 푸시 메시지가 깜빡이면서 문 열림 경보음이 같이 울리는 경우 재배 선반과 물탱크가 제대로 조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 경우 재배 선반과 물탱크의 조립 상태를 확인하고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. 재배기에서 다음과 같이 깊은 산속 옹달샘과 같은 경보음이 발생한다면 이는 물탱크의 양액이 부족하여 발생하는 것입니다. 물탱크의 양액이 부족한 경우 물 보충 엘이디가 깜빡이거나 물 보충 알람이 울립니다. 씨앗 키트를 처음 장착한 경우에는 씨앗 키트를 충분히 적시기 위해 일시적으로 양액 사용량이 증가해 하루에서 이틀 만에 알람이 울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수확에 가까워지면 식물의 양액 소모량이 증가해 물 보충 엘이디 깜빡임과 물 보충 알람 작동이 잦아집니다. 이 경우 물탱크에 식물영양제 A제, B제 한 개씩을 넣고 물탱크 안쪽 커버 높이까지 물을 넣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